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쭌팀장입니다. 여러분, 이 분기 어닝 시즌은요, 우려와 좀 달리 어때요? 실적을 발표한 기업 대부분이 예상을 좀 상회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뭐 기대치가 낮았던 것도 있겠지만요, 이 경기에 대한 긍정적인 이런 시각으로 연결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는 뭐 지수 상승으로도 나타날 수 있고요. 여러분, 테슬라가 그래서 장 마감 이후에 발표한 실적이 예상보다 좋았잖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뭐 기대감만으로는 기술주가 상승하고 있지 않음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 상승 흐름이 이어지면서 이 차익 실현 욕구도 강하죠. 또 다음 주에는 여러분 에프오엠씨도 있는 이만큼 이 관망세도 짙어지기 때문에 이 상승폭은 좀 제한되고 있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장 기대는요 이어지고 있고요. 특히나 이 풍부한 자금 유입으로도 연결되기 때문에 이 지수 상승으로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어제 이렇게 테슬라 실적이 나쁘지 않게 나왔음에 뭐 미국 증시도 어제 빨간불이었죠. 그래서 오늘 우리 K 증시, 국내 증시도 미국 증시처럼 빨간불 불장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지오릿 에너지 오랜만에 여러분 제가 들고 나왔는데요. 그동안 보세요 여러분. 정말 길게 횡보를 이어오는 시점에서 그렇죠? 바로 오늘 좀 소폭 상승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럼 새로운 이슈가 있어요? 라는 질문이 가장 많았고요. 어느 순간에 크게 치고 올라갈까요? 아니면 이 상태 그대로 더 캔들을 붙여가면서 이어질까요? 횡보가? 아니면 반대로 떨어질까요? 이 기로에 지금 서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질문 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빠르게 준비를 한 거니까 만큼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좀 잘 시청하셔서 여러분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확실하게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지오릿 에너지 여러분 어때요? 바로 글로벌 일 위 지역 발전 전문 기업이죠. 오마트 테크놀로지스, 캘리포니아주 설토노 인근 블론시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 빠른 시일 내에 정식적인 계약을 마무리하면서 시범 운영 가동 준비에 좀 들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여러분 이런 얘기가 나와주다 보니까 당연히 주가는 상승할 수 있는 지금 준비 단계에 접어들었는데, 자, 어떤 얘기가 좀 오가고 있냐면 여러분, 아, 개미들을 살 때, 우리 개인 주주님들 살 때는 세력들이 이때다 싶어서 팔고 제끼고 뭐 악순환이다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한마디로 뭐 뉴스라는 찌라시를 하나 띄운 다음에 개미를 터는 역발상. 뭐 여러분 그래서 뭐 이차전지가 영원히 불장이겠냐부터 시작을 해서 시장에서 조정을 받고 지수 꺾이기 전에 분발을 해야 된다는 등 여러 가지 이게 지금 나와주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뭐 일부러 올린 다음에 다 팔고 나가는 경우도 있고 더 떨어질만 남았다 이런 얘기를 계속 좀 나와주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근데요, 중요한 게 뭐게요? 최근에 이 차 전지나 또 장비 그리고 폐배터리까지 다 가는 마당이란 말이죠. 그런데 현재 지금 지오릿 에너지 어때요? 리튬 관련해서 총 이천팔백 톤, 시총 이십조. 현재 탄산 리튬 가격이 여러분 일 킬로그램당 이백구십이 점 오 위안인 점을 고려해 볼 때 약 한 천사백억 규모입니다. 그런데 이게 뭐 좀 종합해 볼 때 여러분 지금 최종 마무리 단계라는 거죠. 계약 마무리입니다. 당연히 공장 임시로 가동 중에 있고, 여기에 물린 주주님들 일단 마음고생 많으시겠지만 분명한 것은 뭐다? 최소 요소 여러분 점상 갈 수 있는 재료라는 거죠. 왜요? 톤당 육천만 원 잡고 시총 이십조짜리 재료. 회사 미국에 있죠? 기술은 또 이스라엘이죠. 현재 매출 백칠십억입니다. 어찌 보면 여러분 뉴스를 띄우지 뭐 차라리 공시를 띄웠더라면 훨씬 더 크게 최소 오방까지도 갈 수 있는 연상각인데, 그쵸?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겠어요? 결국에는요, 이런저런 이게 나올지라도 주식은 뭐 때문에 가는 거다? 기대감 때문에 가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이렇게 뭐 악재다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죠. 한편으로는 또 무슨 얘기요? 호재다라는 얘기도 나와가지고 동시에 지금 공존하고 있는데, 호재라고 믿고 있는 분들은 제이의 포스코홀딩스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믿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점에서는요, 누구 말이 옳고 그름이 문제가 아니라 특히 요즘 시장 어때요? 변동성이 또 큰 시장이잖아요. 이때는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뭐 매도하는 게 맞아요? 그냥 이대로 가져가요? 믿고 한번 추매해 볼까요? 이런 고민 속에서요. 특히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길게 횡보하면서 캔들을 붙여가고 있는 시점에서 조금 소폭 상승하긴 했는데요. 앞으로 이 지오릿 에너지 관련해서 나는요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어 하시는 분들이나 여전히 이 고점에서 그냥 물려 있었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저한테 현재 어느 상황에 놓여 있는지 이 상황에서 설명을 좀 해주세요. 문자로. 그럼 제가 또 확인을 하고 답변 드리면 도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면 알려드린 정보 통해 알려 그대로만 네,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미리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오늘 좀 소폭 상승한 자리로부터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이렇게 위로 들어올리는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 난 여지껏 혼자서 그냥 기사 보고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이나 내 개인적인 뭐 감이나 예측에 의해서 투자를 해서 하시는 분들, 이젠 아니죠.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공개할 테니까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지오라고 보내시면 돼요. 지오에 지오릿 에너지 지오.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를 일단 공유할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어떻게 앞으로 구체적으로 대응하실지에 대한 대응 방법도 세워드릴 겁니다. 왜요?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상승할 때는 여러분 그냥 올라가진 않거든요. 앞으로 최대한 흔들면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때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고 잘 대응하실 수 있도록 바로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을 혼자서 하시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죠. 충분한 소통을 통해서 제가 피드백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로 지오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침 또 제 영상을 들어오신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이 칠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도 준비를 했으니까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칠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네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무상증자, 엠에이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칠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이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삼천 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사만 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칠천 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삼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칠천팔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칠월 기준으로 했을 때 칠천팔백육십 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삼만 천팔백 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육천 퍼센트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백 퍼센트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늦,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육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이만 원, 뭐 삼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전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육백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지오릿 에너지로 돌아와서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미국에서 연 이천팔백 톤 리튬 추출, 바로 지오릿 에너지 지열 발전소 협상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제 앞으로 본 계약 체결을 위해서 세부 내용만 조율하기로 그 내용만 남아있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인수 후에는 리튬 연 이천팔백 톤 추출 가능해지겠죠. 여기에 뭐 고심도 추가 시추는 물론이고 현재 이 개공에서 한 추출 가능한 지열수를요 최대 이에서 한 십여 개 공으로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지-, 미국의 지열 발전소 인수협상 마무리 단계에 와 있다. 여러분 마무리입니다. 이제요. 막바지에 지금 임박한 겁니다. 모든 점은 그래요. 확정이 되는 순간 주가는 천정부지로 크게 올라가는데 여러분 지금 마무리란 얘기는 확정은 아직은 아니잖아요. 그럼 당연히 기대감이 지금 반영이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준비하시고 대응하시고 사신 분들은 주가 더 크게 상승했을 때 그 상승폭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임상도 마찬가지예요. 바이오 종목도요. 뭐 삼상이 확정적이 됐다. 그 전에 이상, 삼상 지금 뭐 시험 중에 있다. 뭐 임상 중에 있다. 이럴 때 사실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매도하는 건 언제요? 확정되고 나서 매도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뭐 마무리가 아니라 확정되고 나서 크게 오르는 그때 막 추격 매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고점에서 막 여지없이 물리죠. 그게 아니라 여러분 지금 뭐예요? 임박했고 지금 세부 내용 조율 중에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 매수의 기회라는 겁니다. 저점 매수의 기회. 작고 크게 상승했을 때 가져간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는요. 추가적인 이슈 또 뭐 모멘텀 나오기 전에 미리 받아서 대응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혼자서는 힘드시니까 제가 그래서 여러분 미리 좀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공유하는 거고요. 그래야지 여러분 보세요. 다시 이 자리로부터 흔들리지가 않아요, 여러분.
흔들림 경우는 왜 떨어질까봐 불안해서 매도가 나오고 나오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버티지 못해가지고. 하지만 아니죠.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상승 재료 모멘텀이 남아있는 이상 주가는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생각해서 지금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난 불안해 흔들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정보를 미리 좀 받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오릿 에너지 관련된 속보니까요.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호로 지오라고 남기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린과 동시에 차근차근히 하나씩 짚어가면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뭐 지금 여러분 이렇게 길게 횡보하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 주가는 크게 올라가 있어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거듭해서 말씀 좀 드리고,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대기 중인 종목에는 반드시 돈도 큼지막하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아요. 한번 추세를 또 잡아주게 되면 여러분 올라갑니다. 이 시점에서 그죠? 여러분 당연히 뭐 매수 매도가 다 기본이고 어느 타이밍에 어느 순간에 내가 매수를 해야 되고 또 매도를 해야 되는 부분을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지오라고 남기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저한테 별도로 문자 남겨주셔도 괜찮아요. 제가 다 확인을 하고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뭐 하고 있어요? 확인하고 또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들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사실 뭐 지오릿 에너지가 한번 크게 오를 때도 있었고 좀 장기간 이렇게 횡보를 하다 보니까 희망도 많이 사라졌고 불안하실 텐데 여러분 이제는 기회가 다시 왔다라는 거 반등할 수 있는 꼭 잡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성투 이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